안녕하세요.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들의 수급을 쫓는 세력도사입니다. 에코프로가 최근 고점 대비 지속적인 가격 조정이 나오면서 오늘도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이 된 부분에 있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속이 많이 타고 심란하실 겁니다. 이런 마음을 생각해보면 저 또한 에코프로의 이런 모멘텀을 알고 있고 이차 전지에 대한 호재가 계속 나와주고 있는데 왜 상승하지 못하는지 이 답답한 마음이 엄청 커지는 거 있죠. 하지만 우리가 이럴수록 좌절할 게 아니라 에코프로의 중요 매물대에서 지지가 나와줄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한 여부를 함께 체크를 하고, 지지대가 나왔다고 하면은 이 흐름에 맞춰서 함께 매집을 하셔야겠죠. 매집을 하고 제일 중요한 건 어디까지나 매도 타점이다라는 건데, 이번에 에코프로 우리가 하단 라인에서 타점을 잡아 목표가 십만 원 부근까지 끌고 왔던 것처럼 이번에 에코프로의 목표 가격은 십오만 원 부근까지 함께 끌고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십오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에코프로의 핀더멘탈과 차트에 패턴이 있다라는 건데요. 제가 이 부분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주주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조금이나마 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가 옆에 있으니까 오늘 영상도 집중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에코프로가 왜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까 하는 하락에 대한 원인을 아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이차 전지에 대한 핀더멘탈이나 기업에 대한 문제가 생기면 이때는 우리가 에코프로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볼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이차 전지에 대한 모멘텀이 꺾인 것도 아니고 기업에 대한 실적 문제가 생긴 것도 아닙니다. 최근 에코프로의 실적 정말 잘 나왔죠. 이런 부분에서 이차 전지는 전기차가 아니라 이에스에스에 대한 모멘텀을 타고 재차 강한 상승 사이클을 나타내주고 있다는 건데, 근데 지금 에코프로는 월봉 차트를 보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더욱 쉽습니다. 바로 삼 개월간의 물량 그리고 육 개월 부근의 물량이 가득 쌓여있던 상단의 매물대라고 볼 수가 있죠. 이 구간의 매물대를 한 번에 돌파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자리이기 때문에 현재 에코프로는 바닥 구간에서 물량을 모으던 세력들이 한번 시세를 줬고 이 상단에 있는 매물 자체를 소화하기 위해서 가격 자체를 일부러 누르고 있다가 갑작스러운 펌핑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도 에코프로 단기적인 목표 가격은 십만 원 부근에서 타점을 잡는 게 좋고, 그리고 십만 원 저항대에서 이런 윗꼬리와 함께 가격 눌림이 나오게 된다면은 이십일선 노란색 선 보이시죠? 이십일선과 그리고 연두색 선인 육십일선에 대한 지지를 보고 다시 한 번 더 매집을 진행하자고 설명을 드린 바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가격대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지금 다시 한 번 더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물론 오늘 영상을 처음 보시는 주주분들이라면 아, 우리가 이럴 때 매집을 했어야 됐는데 너무 아쉽다. 그러면 에코프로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가냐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라는 거죠. 제가 이 키포인트를 알려드리기 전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팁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주식이라는 것은 항상 추세를 그린다라는 거예요. 상승 추세에서는 더 강한 탄력을 받고 하락 추세에서는 하락에 대한 힘을 굉장히 많이 받겠죠. 그러면 우리가 과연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까, 여기에 대한 초점을 맞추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저는 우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세력들의 수급선이 있습니다. 세력들의 수급선이 이탈이 나오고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는 이때 빨리 매도 신호를 안내 도와드리고, 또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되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아, 에코프로 지금 함께 매수하셔야 됩니다 라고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도 항상 풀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고, 우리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더라면 제가 이 에코프로가 이차 전지에 있어서 대장주가 다시 한 번 더 될 수 있는 이유를 알려드릴 건데 이 내용이 가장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수급선이 없기 때문에 지금 라인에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될까요? 라는 물음표가 있으실 거예요. 물론 제가 영상 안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매수하세요 라고 알려드리고 있지만 고점에서 내려오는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봤을 때 추세 구간을 돌파해주는 추세 자체를 전환하면서 상승으로 나아가는 이런 움직임이 보일 때 그때 타점을 잡아도 늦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주 여러분들께 이런 간단한 팁 알려드리고 있고, 우리가 이 에코프로 혼자서 매매를 하다 보면 오늘처럼 주가의 흔들기에 있어서 많이 어렵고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주주 여러분들 지금 라인에서는 꼭 매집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 지금 라인에서 매집을 했다면 과거의 패턴처럼 이런 매집 시그널이 뜰 겁니다. 그래서 이 시그널이 떴을 때 그때가 절호의 기회이고, 현재 제가 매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 또한 아까 말씀드렸죠. 월봉에 대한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여기에 대한 지지가 강하게 나올 수가 있어서 여기서 세력들이 흔들다가 갑작스러운 수급 지표, 이런 지표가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매집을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확실한 저점 매집 타점을 잡기 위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문자로 연락을 드리고 있는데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행운의 숫자 칠이나 프로라고 저에게 두 글자 남겨주신다면 제가 이 에코프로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현재 라인에서는 매수가 중요하겠죠.
함께 매집을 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두 배 이상 갈 수 있는 아까 보여드린 월봉의 상단 저항선인 십오만 원 부근까지 함께 끌고 나갈 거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매수하고 그 다음 시장의 움직임에 맞춰서 매도까지 진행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칠이나 프로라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물론 기다리는 동안 기회비용이 또 날아갈 수 있잖아요. 우리가 기회비용이 날아가지 않게 제가 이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제 에코프로가 왜 이차전지에 관한 이에스에스 관련해서 대장주가 될 수 있는지 삼 분기 실적을 보니까 큰 힌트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내용까지 잘 따라와 주셔야 되는데, 우선은 우리가 에코프로에 대한 이 타점 전략을 함께 공부해 봤잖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이 노란색 선과 파란색의 수급 지표에 따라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서 에코프로가 이에스에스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노란색의 매수 신호 지표와 파란색의 세력들의 수급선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에 활용하고 있는지 보여드릴 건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로킷 헬스케어처럼 이런 식으로 시원시원하게 상승이 나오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주식이 상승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바로 거래량이 함께 동반이 돼줘야 됩니다. 이 구간에서도 거래량 붙으며 상승이 나와줬고, 이 구간에서도 거래량 붙으면서 상승이 나와줬고, 로킷 헬스케어 같은 경우 이 구간에서는 세력들이 행보를 통해 다시 한 번 더 물량을 모았다가 매수 지표가 나오며 이런 상승세를 나타내줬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즉 세력들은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가격 자체를 끌어올린다라는 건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매물대 차트를 함께 보신다면 지금 이 로킷 헬스케어 같은 차트는 세력들이 하단 라인부터 끊임없이 물량을 모았고 최근에 행보를 했던 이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에서도 물량을 모아 매집 지표와 함께 더 강한 상승 사이클을 나타내줬다라는 거죠. 즉 이 말은 세력들의 물량 자체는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고 우리는 여기서 중간중간 흔들기가 나올 수 있으니 이 매도 구간에 있어서 더 확실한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주식에도 이런 말이 있죠. 매수는 기술이고 그리고 매도는 예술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우리는 이 매도 신호에 대해서 더 확실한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이 매도 신호 같은 경우 이런 세력들의 수급선이 함께 맞닿으며 음봉과 함께 거래량이 실릴 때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타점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도 다시 한 번 더 매수 신호 지표가 함께 동반이 되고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가 이 구간 어떻게 되죠? 이렇게 음봉과 함께 거래량이 실리는 구간에서는 구독자분들에게 분할 매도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재차 상승이 나오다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선이 만날 때마다 분할 매도를 통해 함께 끌고 나가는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도 템버거가 가능한 종목이다. 그래서 우리는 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대 부근부터 함께 매매를 해왔던 종목인데요. 구월 이십삼일에 제가 영상을 촬영했고 많은 분들이 삼백삼십칠 회나 시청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이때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 세력들의 이런 매집 시그널과 함께 강한 거래량이 동반이 됐고 의도적으로 가격을 누르면서 물량을 끊임없이 모아가고 있다라고 설명드린 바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함께 타점을 잡고 당시 목표가 세력들의 매물대가 두텁게 쌓여있는 이만 원이라는 이 round figure 가격대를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안에서 끝낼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거래량이 한 번씩 들어오면서 상승 사이클을 나타낼 때마다 더 길게 수익 자체를 끌고 나갈 수 있도록 제가 이 매도 신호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통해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이런 신호와 함께 다시 한 번 더 물량을 채워놓고 수익 자체로 길게 끌고 나갈 수 있는 이 타점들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행운의 숫자 칠이나 구독이라고 저에게 딱 두 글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이 더 많은 종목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예시를 들어서 몇 가지 종목을 더 보여드리자면 이제 지투지 바이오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지투지 바이오 또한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 함께 확인할 수가 있었고, 어디까지나 이 매도 타점이 가장 중요한 이유도 최근 개인 투자자들이 양질의 정보를 받아가게 되면서 투자자들이 많이 똑똑해지셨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도 세력들의 흔들기가 한번 나오는 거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이렇게 가격 자체를 털어냈다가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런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투지 바이오는 십일월 이십오일에 무상증자 물량이 상장될 예정에 있었습니다. 이 신호에 맞춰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현재 이 부분은 피날레가 나온 부분이기에 여기 구간에서는 함께 매도를 고려하셔야 되고, 다시 한 번 더 매수 신호 사이클이 나왔을 때 그때 우리가 타점을 잡아 지투지 바이오로 다시 한 번 더 두 배 이상 노려보자 라고 설명을 드린 바가 있죠. 이렇게 말씀을 전해드릴 수 있었던 비결도 시장의 움직임, 또 시장이 원하는 재료를 함께 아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제가 이런 매수 신호와 매도 지표만 보는 게 아닌 현재 시장에서 원하고 있는 종목들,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패턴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데요. 지투지 바이오 같은 경우 저점 라인에서 두 배 이상 가격 자체 상승해줬고, 다시 한 번 더 되돌림이 나왔다가 두 배 이상 상승이 나와줬고, 되돌림이 나왔다가 두 배 이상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때 당시 오만 오천 원 가격대에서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흔들릴 거 전혀 없다. 우리가 최종적으로 두 배 이상 갈 거니까 목표가 십만 원까지 잘 따라와 달라고 설명을 드린 바가 있죠. 이렇게 십일월 칠일 제가 지투지바이오 영상도 촬영했는데요. 현재 유럽 빅파마와 추가 계약이 나올 수 있고 신고가 돌파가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기에 우리가 십만 원이라는 가격대 안에서 함께 타점을 잡자라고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이유도 매물대 안에서 세력들의 흔적들을 포착할 수가 있었고, 이 구간이 피날레다라고 설명을 드린 바도 이제 온코닉 테라퓨틱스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격 자체가 상승이 나와줬지만 상장 당일 전에 이런 윗꼬리가 나오면서 가격 조정이 함께 동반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시장이 원하고 있는 여기에 대한 재료 분석과 함께 또 수급을 제가 함께 포착을 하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고, 매도를 했다면 어디까지나 다시 한 번 더 매수할 수 있는 순간들이 오겠죠. 이런 기회가 왔을 때 타점을 잡아 이 매도 가격까지 끌고 나갈 수 있도록 타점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점을 받으면서 저와 매수하고 매도하고 어디까지나 매도가 가장 중요한데 세력들에게 털리지 않고 더 길게 목표 가격까지 끌고 나가실 분들, 또 이런 하락이 오기 전에 상단에서 물리지 않고 저와 함께 고점에서 나이스하게 매도를 해가지고 환호성을 지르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행운의 숫자 칠이나 구독이라고 연락을 주셔서 우리가 함께 타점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굉장히 좀 비슷한 움직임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매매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그러면 이제 설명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가 이에스에스 관련해서 대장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에코프로의 이에스에스양 엔씨에이 양극재 매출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사백칠억이고 이 분기에 팔백십사억, 그리고 삼 분기에는 두 배 이상 상승을 했죠. 주가 또한 두 배 이상 가기 위해서 이렇게 분기마다 두 배 이상 늘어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전년 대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매출 자체가 백삼 퍼센트나 증가를 했고, 많은 분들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에스에스 강자로 알고 계시지만 삼성 에스디아이가 사실 이 분야를 굉장히 잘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와 협력을 진행하고 있는 것도 바로 이 에코프로다라고 볼 수가 있고, 현재 시장에서 잘못 알고 있는 것은 이에스에스가 엘에프피 배터리만 되는 줄 알고 계세요. 왜냐면 엘에프피가 배터리 가격도 싸죠. 그만큼 가성비도 좋은 만큼 엘에프피 아니면 뭐 ESS 안 되는 거 아닌가라는 사람들의 생각이 많은데, 이 엘에프피가 굳이 아니어도 에코프로의 엔씨에이가 가성비가 더 좋고 여기에 따른 마진 자체와 이에스에스를 장기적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엔씨에이 양극재가 필수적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의 이런 성장 모멘텀을 많은 사람들이 몰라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질적인 ESS 대장주는 에코프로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내년 초에는 헝가리 공장을 가동할 예정에 있다라는 건데요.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있죠. 여기에 있어서도 독점적인 수혜가 될 수도 있고, 또 수요 자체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이 캐파를 맞추기 위해서 사 분기 헝가리 공장을 가동할 예정에 있는 만큼 에코프로의 주가는 현재 이런 눌림이 나오고 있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렸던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의 매물대를 뚫어내고 십오만 원이라는 가격대까지 재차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고체를 지금 추구하고 있는데, 전고체가 이제 반도체를 예시를 들면 게임 체인저인 유리기판이나 다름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전고체에 대한 숨겨진 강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에코프로의 주가 재차 강하게 상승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확실한 타점을 잡고 저와 이 목표가 십오만 원 가격까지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댓글에도 가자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에코프로의 타점 브리핑 문자를 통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중요한 기회가 왔을 때 함께 매집을 하고 그 다음 매도 가격대가 왔을 때 매도를 진행하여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